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사실 저는 처음 뵙는데요.
네.
아, 더불어민주당 인천시의원이시죠? 예, 본인.
예, 전 시의원이었습니다. 네.
아, 그러십니까?
예.
그러면 본인 소개를.
8년 전에 우리 매립지 인근 지역의 구의원으로 시작해서 4년 전에 이제 주민들께서 매립지 종료하라고 시의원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열심히 투쟁하고 주민들을 괴롭힌 SL공사 수도권 매립지가 아직까지 이렇게 현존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저는 주민들과 함께 매립 종료가 끝까지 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전재운 의원님은 전 시의원님이십니까?
네, 예, 예.
아, 예. 안타깝게 이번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이번엔 탈락되신 겁니까? 예, 그렇지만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네. 아, 그럼요. 예.
아, 서구 주민을 많이 위하시다 보면, 아, 서구 주민들과 진심을 알아줄 날이 또 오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럼요. 네.
아, 그러면 오늘 여기는 웬일이십니까? 예.
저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 위해서 저는 제가 살고 있는 매립지 인근 지역입니다.
예. 예.
거기서 지금 20여 년 동안 살고 있는데 매립 종료에 대해서 너무 수도권 매립지로 인해서 주민들의 그 고통과 재산권, 환경권에 대해서 무척 괴로워하신 것들을 많이 직접 경험하고 직접 다 보고 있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매립지 종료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주민들하고 투쟁하는데 종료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지금 이렇게까지 또 지금 현재까지 와 있습니다.
예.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꼭 종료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그 수도권 매립지, 오늘 오신 목적은 수도권 매립지 2025년 종료.
네, 2025년 종료와 또
그 다음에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를 인천시로 이관해달라.
인천시로 이관하고, 네, 그리고 경기도 서울시 쓰레기는 각자 쓰레기 발생지 원칙에 의해서 각자 자기 집 앞에 경기도 서울시도 버려지게끔 처리하게끔 하는 걸 또 원하고, 인천시는 인천시 저희 쓰레기는 지금 처리하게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말씀이십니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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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앞으로의 우리 전재운 시의원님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우리 지금 여기 온 시민단체 분들과 함께 매립지 종료에 대해서 또 SL공사 해체를 위해서 열심히 이제 이번이야말로 여야 할 거 없이 꼭 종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계속 같이 활동할 것입니다.
아, 그러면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2025년도에 수도권 매립지가 종료된다고 확실하십니까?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시의원에 있을 때 저희 인천시만큼의 쓰레기 매립지장을 영흥도에다가 약 700여 억을 투자해서 우리 매립지 정책을 에코랜드로 해가지고 그쪽으로 이관되게끔 하는 거를 진행하고 있었고요.
예. 음. 예, 예.
예, 지금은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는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저는 2025년도 종료가 꼭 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전재운 시의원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강남규 전 의원님이시죠?
네네.
예, 진짜 서구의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 고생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네. <laughs> 예, 예.
오늘 요 국회 앞에는 웬일로 오셨습니까?
예, 지역에 이제 우리 시민사회단체들 함께 시민들이 매립지 관련된 문제 제기를 하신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일반 시민들은 생업이 있으실 텐데 그 생업까지 좀 뒤로 하시고 지역의 이제 주요 현안에 대해서 목소리를 좀 내신다고 해가지고 좀 힘을 좀 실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면 지역구는 어디 어디 있었습니까?
저는 이제 매립지가 있는 오류 안길동하고 검안경서동, 연희동이 이제 지역구였고요. 제가 이제 서구의회에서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위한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이제 해서 누구보다도 매립지 하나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하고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강남규 전 의원님께서 전에
네.
지난 지방선거에서 서구청장으로 출마하셨죠?
못했죠.
못 오셨습니까?
<laughs> 예, 예,
그러셨구나. 서구청 출마를 원하셨는데, 무슨 사정을, 이유는 어디 있었습니까?
예, 예. 그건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예, 예.
부족한 것은 제 자신 스스로가 당에서 이제 볼 때 아직은 좀 시기가 좀 빠른 거 아닌가라고 하는 판단을 좀 한 것 같고요. 더 이제 열심히 정진하고 노력해서 또 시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의원님, 그동안 근황은 어떠셨습니까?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일단 뭐 주변 정리를 좀 했고요.
예.
지난 이제 4년간의 의정 활동을 정리하면서 앞으로의 이제 그 서구 주민들을 위한 어떤 그 모습으로 함께 다가갈 건지 서구에 대해서 연구와 고민하고 그러고 있었고요.
예.
제가 이제 아직 뭐 공부가 좀 부족해서 여러 가지 접하는 그런 기회를, 그다음에 토론회, 그다음에 우리가 연구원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원에서 이제 각종 도시개발이나 이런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의원님 인물이 환하신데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나 건강하게 보이십니다.
네.
건강 비결이 있으신가요?
많이 걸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운동하는 양에 비해서 먹는 걸 더 좋아해서 <laughs> 살은 좀 잘 안 빠지네요.
예, 그러세요. 예. 그럼 의원님 저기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있는 쓰레기 매립지가 있는 그쪽의 지역에 전 구 의원님이신데요.
음, 음. 네네네.
그러면 2025년도에 매립지, 수도권 매립지 쓰레기 매립지 매립지가 종료된다고 확신하시는지, 그리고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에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음, 음. 그 폭탄 돌리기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비겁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야비한 짓이죠. 분명히 시민들과 국민들께 2025년에 매립지를 종료한다고 해놓고, 사실상 법적으로도 2025년에 직매립이 이제 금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각 지자체마다 이제 소각시설이나 폐기물 처리시설에 대해서 고민하고 걱정들을 좀 많이 하고 있을 텐데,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 2025년 동안 건설해야 될 폐기물 처리시설과 소각시설, 그 다음에 매립시설까지 구비를 하려고 그러면 사실 물리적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겁니다.
그럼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됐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를 맡은 소상공인연합회 경기도 지회장 이상배입니다.
지금 이미 공청회나 시민들의 어떤 수용성에 대한 고민들은 끝났어야 되는 거고요. 오세훈 시장이 마포에 이제 소각장을 증설한 계획을 발표를 해서 지역 주민들이 저항을 하고 있는 것처럼 주민들의 수용성이 어느 것보다도 높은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주먹구구식, 그 다음에 밀실행정 이런 것은 앞으로 없어져야 될 구태인 거고요.
바쁘신 와중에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참석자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회장님, 이덕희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구 회장님, 정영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 최성민 회장님 대신해서 상임위원장 정현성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특히 쓰레기 문제는 우리나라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가져온 교훈처럼 어느 한 곳이 쓰레기로부터 안전하다고 그래서 다른 지역이 안전하지 않거든요.
울산에서 김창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세종시의 황현묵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쓰레기로 인한 인류의 재앙이 오지 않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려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될 사회를 위해서라도 매립지와 관련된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
경북 이상윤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남 박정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회가 유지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시설들, 매장시설이랄지 폐기물 시설이랄지 이런 시설들에 대해서 정치하고 있는 또는 행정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솔직하게 국민들께 이야기하고 지혜와 지식을 서로 공유하면서 공감을 할 때 정책의 완성도가 높아질 것이다.
강원주의 이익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남주의 이두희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북주의 김종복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주주의 박인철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강원주의 이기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했죠? 예.
그런 부분에 지금 다들 폭탄을 돌리고 있는 아주 야비한 비겁한 이런 모습들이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리고, 국민은행은 생략하도록 하고,
이것을 적어도 30년 동안 피해를 봐왔던 서구가 먼저 목소리를 낼 터이니 적어도 우리가 고민했었던 그런 노하우라도 잘 배워서 대한민국의 쓰레기의 정책 새로운 패러다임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기타 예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알겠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매립지
예.
지금 이 중앙정부에서 아시다시피 지역사랑 상품권, 중앙정부에서 코로나 때문에 뭐 4%를 냈다
관리공사가 꼭 필요한 시설이라고 한다면 서구 주민들이 나가라고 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예.
서구 주민들이 나가라고 하는 이유는 서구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는데 2023년도 예산안 중앙정부에서 4% 되던 거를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서구 주민들에게 꼭 필요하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 존재라고 한다면 반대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로 지역에서도 우리가 중앙정부에서 예산을 주지 않으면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재산권의 손해와 건강권, 국민이면 누구나 다 누려야 될 기본권입니다.
우리도 지역화폐를 안 하겠다는 지역에서도 많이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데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지금 피세기에서 우리가 연명하는 소상공인들이 현실을 볼 때 너무하다.
인간으로서 기본권에 대해서 제약을 받고 있는 적어도 57만을 넘어간 대한민국의 수도권 300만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에게 쓰레기 정책에 대한 총괄을 하고 있는 매립지 공사의 모든 공동체에 있는 일원들은 그만한 역사적 소명의식도 가져야 되는 것이고요.
지금은 중앙정부에서 소상공인을 지원할 때지 예산 없을 때냐. 이래서 우리가 뜻을 모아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책임의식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표는 입만 열면 서구 주민들에게 상처를 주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부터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그거는 옳지 않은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의원님, 2025년도에 반드시 쓰레기 매립장이 종료될 것으로 믿고요.
저는 경상북도 소상공인연합회 회장 이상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소상공인연합회 전국광역지회 회장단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류 왕길동에 지역을 둔 지역구 전 의원님으로서 지역구 주민들과 더 나아가 서구 주민들께 한 말씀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정부가 2023년도 예산에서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을
전액 삭감해 편성하였기에 이에 대한 의견을 내기 위해 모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변화와 혁신은 일부 소수의 정치와 관료들이 이끌어내지 않았어요.
지역사랑 상품권은 지방자치단체가
역사적으로.
예.
발행하고 해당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화폐입니다.
촛불 하나만 들고 대한민국 가장 큰 권력인 대통령을 끌어내렸던 위대한 시민의식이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전통시장, 카페, 서점, 마트 등 소상공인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대형마트와 백화점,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높아진 시민의식을 기본으로 해서 적어도 쓰레기, 폐기물, 환경에 관련된 이해와 요구에 있어서는 서구 주민들만큼 역량 있는 분들도 대한민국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코로나19로 힘든 소상공인 지원을 필요성으로 시작해 2019년 2조 3천억 원, 2020년 9조 2천억 원, 2021년 20조 2천억으로 발행액이 가파르게 상승하였고 2021년 9월에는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까지 제정되었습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좀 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야 될 지속 가능한 서구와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우리 시민들이 자발적인 이런 행위와 행동들을 적극적으로 함께 참여하고 동참해야 된다. 그 길만이 우리 시민으로서 주권의식을 강화하는 걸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원님 인터뷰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앞으로 의원님의 가시는 길에 탄탄대로 이시길 빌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을 보조하던
매일뉴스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부에서는 2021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제가 알기로는 청라 주권연대 회장님으로 알고 있거든요.
지역사랑 상품권 정책 이후
네네.
오늘 저 국회까지 진출하셨는데 오늘 어떤 일로 국회까지 나오셨습니까?
매출 증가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지역화폐 수령 이후 추가 소비율 44.4% 상승이라는 연구
원래 제가 이 매립지 운동한 거는 지금 10년 가까이 돼요.
예, 예.
결과도 있습니다.
10년 가까이 되고 예전에 국회에서 소복 입고 예, 상여복 입고 1인 시위까지 했었는데 10년이 지난 시점에도 아무것도 진척된 게 없다.
대기업과의 경쟁에서 상대적으로 취약한 소상공인의 경제활동 지원과 소비 증작 효과가 있었음을 말해주는 결과입니다.
이게 우리를 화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합니다.
대형마트와 플랫폼, 대기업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의 밀프상품과 막대한 할인 혜택으로 골목 상권을 잠식해올 때 코로나19 거리두기와 방역 조치로 생존의 갈림길에 선 소상공인들에게 지역사랑 상품권은 골목 상권을 지켜준 버팀목이었고 가정경제를 책임지는 알뜰한 주부들의 장바구니는 든든하게 마음 가볍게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쓰레기는 자기네 건 자기네가 치워야 돼요. 그거는 발생자 원칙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건데 왜 서울 경기도 쓰레기를 계속 인천에 버리려고 하는지 그거는 진짜 옳지 않은 일이고, 그다음에 서울 경기 환경부가 한 몸통이 되어서 인천 시민을 상대로 갑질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SL공사 약속대로 인천시로 이관해주고 말끔하게 약속한 대로 원래는 2016년에 종료하기로 돼 있었어요.
또한 지역사랑 상품권의 알뜰한 인센티브는 지역
한참 지났네요. 예.
네, 그럼 자기네가 약속한 거예요.
소비자들이 골목 골목을 누비며 동네 상점을 이용하는 경험과 새로운 공동체 의식이 생기는 기회도 제공하는 순기능도 했습니다.
그런데 재활용 잘하고 쓰레기 양이 줄었다고 해서 이렇게 계속 연장하는 거는 지역 주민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쓰레기는 각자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가 각자 해결해야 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지역경제를 살리고 소상공인을 보호하는
그래서 매립 종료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오신
네.
취지를 달성한 것은 물론 지역격차 해소와 나아가
목적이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를
네.
지방 소멸에 대응하는
인천시에 이관하고
네.
근본 정책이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2025년도에 무조건 쓰레기 매립을 종료해라.
하지만 정부의 지역화폐 무용론은
그렇죠.
그걸 주장하기 위해서 나오신 겁니까?
심해지는 지역격차 문제를
그럼요. 그래서 SL공사
예, 예.
제대로 볼 의지가 없음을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창현 사장도 그 현실을 좀 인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일부 주민의 의견만 자꾸 듣고 그러면 안 되고 전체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쓰레기 정책에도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그다음에 SL공사는 어차피 지금 많은 문제가 있어요.
여전히 코로나19의 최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빚으로 연명하는 소상공인들의 가혹한 현실에서 소상공인들의 재기를 지원하는 것이 정부의
그러니까 그 문제 속에서 SL공사를 인천시에 투명하게 이관을 하시고,
예.
일관된 정책 방향이라면 지역사랑 상품권
그다음에 약속한 대로 시민들한테 원래 그 땅을 돌려줘라.
축소 또는 폐지는 답이 아님을 분명히 이 자리에서 밝히며 그 어떤 변명으로도 이번 예산
네, 그래서 시민들이 어떤 거버넌스를 만들어서 같이 그거를 푸르게 푸르게 가꿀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죠.
그러면 청라주권연대 회장님으로서
폐지는 설명되지 않음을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강조하는
네.
신창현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이사장하고 그다음에
바입니다.
지역화폐는 지역 내에서 돈이 순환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 역향을 주고 있는 것이
서구의 피해를 보고 있는 주민들께 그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신창현 사장은 자꾸 막말을 하지 말고,
사실입니다. 문제점이 있다면 개선해야 할 점이고
예.
그리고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도 제대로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산 자체를 삭감하는 것이 대안은 아닐
예, 예.
자기가 만나고 싶은 단체만 만나요.
것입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고 소상공인을
그거 자체가 큰 잘못이다. 그래서 제대로 된 소통을 하라는 얘기고, 그다음에 인천 시민들도 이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권은 우리가 찾아야 되고 우리 권리는 우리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수도권 매립지 종료에 대해서 계속 함께 힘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호하자는 취지로 지역 상품권이 시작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전국의 광역시장들은 지역사랑상품권 무용론에
예, 감사드리고요.
네.
반대하며 정부가 지역사랑상품권의 예산 회복과 활성화 방안을
이 카메라 보시고 뭐 화이팅 한번 하시죠. 뭐 예를 들어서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사장 퇴진하라든가
네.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시죠.
2020년 9월 21일 소상공인연합회 광역지회 회장 일동.
막말을 일삼는 신창현 사장은 퇴진하라!
감사합니다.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SQ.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저번에 뵙고 두 번째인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도 국민이다!
네, 저는 인천시민운동연합 상임대표 심영금입니다.
예, 오늘 제가 보니까 이 단체가 뭐 한 10개 정도 단체가 오신 것 같은데요.
지역화폐 예산 삭감 즉각 철회하라!
네.
직접 이 단체 앞에 나가서 사회를 보시는 것 같은데,
지역화폐 예산 삭감
네.
그러면 오늘 여기 오신 단체 좀 소개해 주시고요.
즉각 철회하라!
몇 개 단체가 오셨는지, 또 오신 목적이 어떤 목적으로 오셨는지 알고 싶습니다.
소상공인 전용 상품권 즉각 철회하라!
네, 현재 저희 인천시민운동연합은 현재 26개 단체가 가입돼 있는 거고요.
소상공인도 국민이다!
그리고 현재 오늘 나온 단체 중에는 저희 서구주민환경연합부터 시작해서 저희 이제 그 가까이에 있는 저희 수도권 매립지를 종료를 함께하는 분들이 같이 해주셨는데, 저희는 지금 현재 10개 단체 정도가 지금 오늘 참석을 하셨어요.
지역화폐 예산 삭감 즉각 철회하라! 그럼 이제 자유발언 시간입니다. 충북지회장 김정도 회장님, 예, 발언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하는 거는 물론 저도 검단에서 30년 넘게 현재 살고 있지만, 저희가 이 거대한 수도권 매립지의 이 쓰레기는 기본적으로 발생지 원칙에 의해서 내 집 앞 쓰레기는 본인 스스로들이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코로나19 위기로 지난 3년 동안 우리 소상공인들은 피를 말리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털어먹고 길바닥에 나앉을 그런 신세에 직면해 있습니다.
쓰레기가 그렇게 좋다면 본인 집 앞에서 해결을 하셔야지. 그래서 버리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몸과 마음이 다 병들었어요, 현재.
그런데 정부에서는 그런 소상공인들을 도와주지는 망정 소상공인들끼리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다 위로보다는 너무 망을 많이 하신 우리 신창현 SL공사 사장님으로 인해서 더 상처를 많이 받고 정말 생선에 소금 뿌리는 거와 똑같아요.
길 하나 사이를 두고 골목 하나 사이를 두고 시장 권역이 아니라는 이유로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저희 많은 상처를 많이 받고 있는데, 저희 주민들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수도권 매립지는 무조건 종료를 해야 되고, 이번 참에 이제 저희 역시나 신창현 사장은 정말 즉각 퇴진하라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받을 수도 없습니다. 전통시장 상인은 소상공인이고 그 밖에서 업을 영위하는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이 아니란 말씀입니까? 국민도 아니라는 말씀입니까?
본인이 이 지역에 살지 않았으면 더군다나 환경 전문가라면서 이런 막말을 한다는 거는 있을 수도 없는 문제고요.
정치권에 촉구합니다. 정부에 촉구합니다. 지난 3년간 지역 소상공인들을 지킨다고 상품권을 발행을 했지만 그 수혜자는 누구입니까?
저희가 아무리 수도권 매립지 근처 산다 그래서 저희가 쓰레기로 보이는지 그렇게 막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신창현 사장은 즉각 퇴진하기로 저희 촉구합니다.
지역의 공룡처럼 뻗어있는 하나로마트와 식자재마트, 중대형 마트들만이 혜택을
예. 그 신창현 그 사장이 뭐 직원들에게 갑질도 많이 하고 뭐 쌍욕도 많이 한다고 그래요.
언론에서 보면 제가
예.
고스란히 누렸습니다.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저희
예.
그런데도 거기서 떨어지는 콩국을 주워먹는 것조차도 빼앗아간다면 우리 소상공인들은 어떻게 살아라는 얘기입니까?
언론에서 그 정도 말씀하시는 거 보면 그 정도도 하고 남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리 쓰레기장 옆에 산다 그래서 본인 입까지 쓰레기면 안 되죠.
그러면 저기 심영금 위원장님,
지역 상권은 무너질 것이고 지역의 인구
네.
심영금 회장님, 오늘 오신 많은 단체가 오셨는데 오늘 오신 목적을 정리를 한마디로 정리 좀 해주시죠.
소멸은 모를 것이 없어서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대안을 제시합니다. 을과 을을 갈라치기 할 것이 아니라 정부는 소상공인 전용 상품권을
SL공사는 인천으로 즉각 이관하고 그다음에 신창현 사장은 즉각 퇴진하랍니다.
예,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만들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그쪽 쓰레기 매립지 관리 지역 쪽에 지역구 의원이 신동원 의원님이신데 지난번에 보니까 완정역 쪽에서 그 집회를 하는 걸 봤습니다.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전통시장과 일반 소상공인을 나뉠 것이 아니라 소상공인 전용 상품권을 발행해서 진짜로
네.
그 신동원 의원님이 그쪽 지역구 의원이신데 국회 앞에서 지금 집회를 하셨지 않습니까?
소상공인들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품권이 발행되기를 바랍니다. 정치권에서는 저희들의 목소리를
네.
신동원 의원님께 한 말씀 하시죠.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대안을 제시하면 검토하고 실행에 옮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신동구 의원님, 의원님의 공약이시지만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 의원님, 저희 지역 의원님으로서 저희 수도권 매립지 종료에 함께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소상공인 사랑 지역 상품권은 전통시장뿐만 아니고
의원님 꼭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역의 모든 소상공인들이 골고루
서구에 사는 많은 서구 주민들은 쓰레기 매립장으로 인하여 많은 고통과 비산먼지와 많은 오염과 이런 쓰레기로 고통과 몸살을 앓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2025년 서구 주민들은 쓰레기 매립지가 분명히 종료될 거로 생각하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 앞에서 매일뉴스 조정현입니다.